안녕하세요, 오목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6월달에 읽을 책들을 조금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일단 책을 한 20권 정도 샀는데 6권이 먼저 왔어요. 20권 정도 샀는데, 그래서 오늘 6권을 먼저 소개하고 또 나머지 14권 정도가 오면 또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사실 뒤에 오는 책이 훨씬 더 좋은 책이겠죠. 왜냐하면 구하기가 더 힘든 <laughs> 책이고 어려운 책들을 뒤에 더 추천을 많이 했어요. 이번에 뒤에 오는 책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좀 다루려고 해요. 왜냐면은 되게 두꺼운 책, 그리고 제가 공부하고 싶은 부흥에 관한 공부하는 자료들을 많이 좀 샀거든요. 일단은 제가 초기 이 1세기 때 그러니까 뭐 예수님 이후에 뭐 사도 바울이라든지 뭐 에베소 교회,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성경의 에베소 교회, 에베소서라든지 뭐 고린도 전후서라든지 이런 시대 예배를 조금 공부를 하고 싶고, 그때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게 궁금해서 이런 책들을 많이 산 거예요. 예루살렘 함락 후 일주일 이런 책들, 역사적인 책이죠. 그리고 1세기 기독교, 그러니까 1세기죠. 그때가 1세기 기독교와 어떤 문화가 있었고 그 속에서 기독교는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런 책들을 좀 샀고요. 그리고 에베소서에서 보낸 일주일 이런 책도 있어요. 아주 좋은 책이에요. 아직 읽어보진 않았는데 너무 꼭 읽어보고 싶은 책이었고, 도대체 에베소서에서 일주일 동안 뭐 했는지, 여러분 에베소서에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또 어떤 그 신앙, 그 사역을 했는지 좀 엿볼 수 있겠죠. 그리고 1세기 그리스도인의 공동읽기, 1세기 그리스도인의 공동읽기 궁금하죠? 1세기 때는 어떻게 성경을 읽었고 어떤 이 신앙생활을 했는지. 그리고 로마서에 가면 로마서에 관한 책도 한 권 샀어요. 이것도 약간 역사적인 책 중에 하나인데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을 한번 하는 것 같아요. 그리스도인의 하루 이야기, 1세기 그리스도인의 하루 이야기, 1세기 교회 예배 얘기. 1세기 교회 예배 얘기는 저한테 있어요. 근데 이게 묶음으로 싸게 나온 거야. 그래서 샀지 뭐야. <laughs> 아무튼 네, 이런 책들을 제가 읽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더 올 16권의 책이 훨씬 더 중요한 책이고, 이 책들은 그냥 참고용으로 1세기 때 그러니까 조금 궁금해가지고 책들을 좀 많이 찾아봤고, 저는 대단해요. 이런 책들을, 이런 분들이 그 1세기를 연구해서 책으로 내놓으니까 저는 엄청 혜택을 보는 거지. 안 그러면 내가 다 자료 찾고 공부해야 되는데 대신 다 해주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, 특히 1세기 기독교와 도시문화, 저희 웨인 믹스가 쓴 저 책은 정말 읽어보고 싶은 책을 이제서야 읽고 있습니다. 아무튼 네, 이번 달에도 책을 읽고 또 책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많은 글들을 한번 써서 올려보고, 또 라이브 방송 때도 그런 저 책을 읽어서 제가 받은 영향으로 여러 주제들을 가지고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즐거운 점심시간 되세요. 뿅! 안녕!